사각형을 삼각형 두 개로 나눠서 보게 되면은 여기는 좌표가 0을 대입한 거니까 5a 플러스 1인 거고, 여기는 완전 제곱꼴 만들면 2인 게 보이네. 여기는 완전 제곱꼴 만들면 걔가 a인 게 보이고, 양수라고 했으니까. 그래서 그러면 높이가 2고 높이가 a니까 두 개를 했을 때 걔가 14가 된다. 5a 제곱 11a 플러스 2니까 그래서 5분의 4.